버텨야 하는 것과 버티지 말아야 할 것. 어렵게 입사한 첫 회사에서 두 달 만에 퇴사했다. 마음을 바로잡고 들어간 두 번째 회사에서도 두 달을 제대로 못 버티고 퇴사했다. 이후에 들어간 비영리 단체에서는 석 달을 채 못 버티고 그만뒀다. 그렇게 보면 난 참 버티는 능력이 없는 사람이다. 청년의 고민을 나누는 커뮤니티를 만들었다. 이 일을 통해서 돈 한 푼 벌지 못했지만 십사 년도부터 지금까지 지속해오고 있다. 대학생 시절 복잡한 내 생각을 정리하기 위한 수단으로 썼던 글은 서른이 넘은 지금까지 쓰고 있다. 덕분에 몇 권의 책을 출간했고 그 과정에서 삼 년 전에 출판사를 하나 만들었다. 홀로 출판사를 운영하느라 어려움은 있지만 여전히 즐겁게 운영하고 있다. 이렇게 보면 난 버틸 만한 일엔 제법 버티는 오기가 있는 사람인 것 같다. 나는 버티지 못하는 사람이다. 내 가치와 맞지 않는 일은. 나는 잘 버티는 사람이다. 내가 가치 있다고 생각하는 일은. 무작정 버티라는 주변의 말을 들었다면, 아무런 기준 없이 그저 버티기만 했다면 내 삶은 지금과 전혀 달랐을 것이다. 그리고 그 삶이 타인의 눈엔 어떨지 모르겠지만 내 기준엔 꽤 퍽퍽한 삶이었을 것이다. 버티라는 말을 따라 무작정 버틸 필요 없다. 내가 가고자 하는 길과 정반대의 길이라면 과감히 버릴 수도 있어야 한다. 반면 빨리 포기하라는 주변의 말을 따라 내 길을 포기할 필요도 없다. 내가 원하는 길이라면 이를 악물고 버티기도 해야 한다. 버텨야 하는 것과 버티지 말아야 할 것을 구분하는 것. 과거의 나에게 큰 숙제였고 지금의 나에게도 여전히 복습할 주제다. 강주원 저 시소인생 중.